자, 오늘 거 시작을 할 건데, 자, 입장하자마자 무료 수령이 반겨주네요. 이거 매일매일 나올 겁니다. 아마. 어, 이거 매일매일 나오면은 매일매일 획득을 하셔야 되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어, 펜이 없어졌네요. 펜만 좀 꺼내고 다시 할게요. 자, 일단은 오픈런 받고요. 그 다음에 바로 보이는 영광. 영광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이면은 기존 분들은 오늘 마감이니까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과학장관 데이라서 과학장관을 줄을 서셔야 됩니다. 과학장관. 어, 이거 줄 서는 게 좀 전쟁이긴 한데 과학장관 줄 서서 가속을 꼭 세이브를 좀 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레이더, 어, 레이더 까는 날이니까 레이더를 팍팍 좀 까주세요. 팍팍. 레이더를 팍팍 까시고, 그 다음에 방랑이 하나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자, 방랑이 열린 게 없네. 그러면 요거 하나 집결을 열어놓고 요거 탑승하셔서, 어, 탑승을 좀 부지런히 하셔가지고 저거 뭐냐, 그 뭐시냐, 어, 코, 코코아, 코코아를, 어, 꼬박꼬박 좀 챙기세요, 선생님들. 코코아 챙기는 게 이게 보통 귀찮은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이게 일입니다, 일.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그러니까 코코아 꼭 챙기시고, 자, 그 다음에 은밀 보낼 건데, 은밀은 오늘도 뭐 연대는 없어요. 연대는 없는데 그래도 유알로 보내는 게 본인을 위해서, 연맹을 위해서 좋아요. 어, 유알로 제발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파란 거랑 보라색 보면은 아, 욕해주고 싶다니까요. 아니 왜 본인이 스스로 난이도를 높이죠? 이거를 본진이 이십칠이 되거나 브이아이피 십이가 되면은 이게 슈퍼 기능이 생겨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왜 저거를 저렇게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내고, 자, 그 다음에 트럭, 트럭 발송 하겠습니다. 트럭을 자, 전체 리셋 해보고 루돌프로 두 대 발송. 어차피 털릴 거니까 그냥 뭐 세금, 세금 낸다 생각하고 그냥 발송하세요, 선생님들. 루돌프에 너무 그거 하지 마시고, 일단은 일 군이 나가 있어서 방랑이는 못 타주겠군요. 그리고 자, 연맹테크 기부. 오늘 아이고, 연맹테크를 아침에 안 했군요. 제가 부캐랑 같이 키우다 보니까 까먹었군요. 까먹었어. 어쩔 수 없죠. 자, 그리고 자, 여기 집에 들어가셔서 상점, 상점 보상 밑에까지 쭉 내려서 내가 먹어야 될 거 다 있는지 확인하고 수령. 이거 확인 안 하면은 선생님들 까먹습니다. 좀 귀찮아도 확인 꼬박꼬박 하세요. 어, 까먹어요, 진짜로. 그 다음에 이번 주 저희는 골든 상점인데, 자, 자원이랑 어, 자, 석유시대 가신 분들은 필수고요. 석유시대. 석유시대 가신 분들은 여기 자원, 다이아로 살 수 있는 자원 이 종 필수고, 유알 조각은 브이아이피보다 쌉니다.
어, 조각, 유월 조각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면 되는데, 저는 뭐 어차피 지금 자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서 안 삽니다. 안 사요. 그리고 오늘 패스에 영법이 있어요. 영법. 어, 선생님들도 패스 영법 있는지 확인하시고, 자, 주간 맞춤 패스 수령하고 연대 설명 들어갈게요. 연대가 오늘은, 오늘 연대는요, 파츠 상자 개봉입니다. 개봉. 어, 레벨업이 아니고요. 개봉이에요. 개봉. 그리고 레이더랑 테크인데, 테크는 점수가 얼마 안 돼요. 명예 훈장을 써야지 점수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가방을 열기 전에 우, 우편부터 좀 한번 쫙 당겨 주시고요. 우편을 당기고, 그 다음에 가방을 열어요. 가방을 열어서 자, 이런 뭐 잡스러운 템들 좀 받고, 중요한 거는 에스에스알 장비 상자 요거 다 하나 열어주세요. 미션은 해야 되니까. 그리고 요거 호화 상자니까 파츠 받았고, 그래서 드론 파츠도 싹 다 오픈을 하겠습니다. 지금 싹 다 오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보자. 뭐 또 탑승할 거가 생겼군요. 그럼 요거 하나 타주고, 이게 이십 회까지는 모니카가 있는 부대로 타시는 게 맞고요. 어, 모니카가 이런 식으로 모니카 있는 부대로 타는 게 조금이라도 자원이 조금 더 들어옵니다. 조금. 어, 이거를 어, 집결 하나 더 안녕히 열어야 좀 예시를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어, 열렸군요. 아니네. 방랑이네. 방랑이는 일단 이 군으로 하나 타주고, 방랑이도 이 군으로 뭐 스무 번 채워도 나쁠 건 없습니다. 어, 그거는 타면 좋죠 뭐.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영법 한번, 생존자법도 한번 하겠습니다. 생존자법도 한번 하고, 요거는 미션이 있으니까, 어 잠깐만요. 주황색이 떴네. 그럼 장교니까 바로 올려주고, 빠른 파견 해주고, 집결이 또 없군요. 없어요. 어, 자, 일단은 연대 팔 상까지는 금방 완성했죠? 여기서 출석 체크, 이거 보상 꼭 받으세요. 그리고 보자. 이제 그거 하러 가야겠군요. 과금을 하러 가야겠군요. 자, 오늘 군비 봅시다. 군비가 아예 하필 드론이네. 드론이면은 일단 레이더를 좀 조져가지고, 어, 레이더를 좀 조져가지고 빨리 체력을 탕진을 시킨 다음에, 아, 실수했습니다. 엄청난 실수를 했군요. 자, 집에 오던 걸 잡아버려가지고, 자, 그러면은 요거 군단은 부대 하나 딴 거 보내고, 어, 이거 방랑이 모니카랑 아닌 거 차이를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왜 집결 안 열죠? 어, 역시 집결을 열어주는군요. 어, 근데 부대가 없네? 그러면 모니카 일단 하나 더 타고요. 타고, 아이, 못 탔다. 자, 여기 일 군을 태워버려요. 일 군이 거의 집 근처 왔으니까 태우고, 자, 집 앞에 손님 좀 왔나 한번 볼게요. 집 앞에 손님이 두 분 오셨네요. 두 분 다 받으면은 자, 이렇게 미션이 완성이 돼요. 미션 완성이 되고, 지금 체력 군비잖아요. 체력 군비니까 어, 어제 약탈하던 친구가 있을 건데 어, 여기 있죠. 약탈하던 친구를 다시 털러 가야 되는데, 아우, 반쯤 털렸다. 큰일 났다. 그러면은 다른 친구를 찾아야 돼서 좀 귀찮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정찰기 하나, 둘 보내놓고 일 군은 여기로 약탈하러 출발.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정찰기 보내놓고 보자. 지금 아, 여기 딱 비교가 되죠. 모니카를 투입한 거랑 안 한 거랑 한 점 오 배 정도 차이 나요. 점 오 배. 어. 어 이거 왜, 아, 됐다. 자, 이거 보시면은 모니카를 제가 모니카 패시브, 그러니까 스킬이 하나 둘 셋 있으면 여기 거 여기 거를 십 렙 정도밖에 안 찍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기왕 보낼 거면 얘한테 보내는 게 맞죠. 어, 그러니까 모니카 있는 부대로 탑승을 하시고, 이게 만약에 스무 번 다 탔다라고 너는 보상을 먹을 게 없어 라고 뜬다면은 아무 부대나 탑승하셔도 무방합니다. 어, 코코아 때문에 어차피 탑승을 무한정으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계란이네. 아니, 이렇게 여유있게 했는데도 먹다니 좋군요. 아, 그리고 오늘 그것도 해야 되죠. 요거 어디 갔어? 보자. 오늘 일 등이 우리 연맹이 아닌가 봐요. 없네요. 그러면은 자, 요거 좀 봅시다. 행운의 장, 어, 초콜릿스타 여기서 순위표 아닌데? 똑같은 사람인데 왜 없죠? 초콜릿 사용 X. 좋아. 어, 이 양반이 왜 없죠? 기지 위에 이 양반이거든요? 이 양반인데, 아, 이거 제접을 해야 되나? 왜 머리 위에 안 떠있죠? 그러면은 이상하네. 저게 원래 일 등 양반 머리 위에 강화석이 떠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저게 얘네가 똑같은 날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 연달아 하면은 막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근데 뭐 제가 부캐한테 어제 제가 링크를 좀 받았잖아요. 타 서버도 먹을 수 있다는 거. 어, 그걸로 비교해보면 되죠 뭐. 자, 얘는 자원이 조금 있네요. 한 방 치면 끝나고, 일단은 일 군이 일로 와서 약탈 마저 하고, 아, 거지네요, 거지. 큰일 났다 진짜. 자원 약탈하기 힘드네요. 힘들어. 보자. 거지 구 점 육 가는 길에 얘 좀 패고, 그 다음에 날계란 월드창에 있었고 못 먹었고요. 근데 지금은 계란이 좀 풍족하실 거예요, 다들. 어, 다들 넘쳐가지고 계란이. 자, 얘 끝났고, 얘 한 대 지나가면서 치고, 얘는 못 치네. 아, 정찰기를 또 보내야겠군요.
아, 이게 맨날 내가 먹던 거를 누가 쳐버리면은 되게 난감해요. 기지가 날아가고 이러면. 보자, 한 대 치고 일단은 일군 정찰기가 얼마나 오죠? 노란색, 최소 노란불은 먹어야 되거든요. 자원 약탈을. 그래서 조금 난감하네요, 이거. 음. 자, 일단은 한 대 쳐봐. 아휴, 어쩔 수 없다. 한 대 치면서 요거 레이더를 조지면서 채집. 채집 어차피 이제 이십이 넘었기 때문에 삼십일이 됐기 때문에 어, 순, 금방 됩니다. 금방. 금방 되고. 아이, 갑자기 애들 왜 이래. 계란 파티래. 오백. 오백이고 이 친구가 조금 있네요. 이 친구 털면 되겠다. 자, 이 친구 털어 가고 계란은 어쩔 수 없어요. 계란은 좀 이따가 어, 영상 끝나고 먹을게요. 자, 요렇게 먹고 그 다음에 이 친구까지 채집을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일 군 친구는 요걸로 약탈. 이 친구를 내구도 구백까지 나, 떨굴게요. 이게 천 되면은 천백쯤 되면은 치면 안 됩니다, 선생님들. 천백쯤 되면 치면 안 돼요. 왜냐면 기지 터지거든요. 재수 없으면. 고릴라가 있는 분들은 천백에서 치면 안 됩니다. 자, 요렇게 깔끔하게 어, 싹싹 긁어 먹은 다음에 퇴근. 퇴근하고 그 다음에 아, 탑승. 자, 체력 군비 끝났나? 체력 군비 안 끝났네요. 체력 군비를 끝내야 이거를 좀 바꿔서 과금을 좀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새벽 세 시 유닛이니까 그냥 지를게요. 어, 어차피 저거는 의미 없고. 그 다음에 시즌 미리 보기, 어, 보상이 아직 완료가 안 됐네요. 안 됐으니까 그냥 제끼고. 어, 이거 서버 문제인가? 조금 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 인터넷이 문제인가요? 자, 일단은 빠른 수령 해주고, 그 다음에 아, 아 이상하다. 왜 이게 일 등이 안 됐죠? 자, 일단은 발렌타인 가기 전에 보자. 어딨냐? 어, 제 부캐가 어제 보냈던 거 좌표를 한번 가보면은 얘네 서버는 뭐 한 게 없나? 음, 그러면 다른 서버 가보면 되죠. 구백십사 번으로 가보죠. 뭐. 구백십사 번. 구백십사 번을 가시면 보자. 이 친구들이 일 등이 누군지 기지 한번 싹 훑어볼게요. 어, 보통 이게 좀 줏대 없이 일 등이 있어가지고 어, 좀 찾기가 힘듭니다, 선생님들. 외곽을 싹 돌아야 돼요. 어, 그건 좀 아쉬워요. 이게 일 등이 바뀌었으면은 딴 애로 바뀌어서 머리에 떴을 텐데 일 등이 안 바뀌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제접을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돌면은 있어야 되는데 얘네도 상자가 없네. 뭐죠? 왜 없죠? 오늘 있는데? 제가 제접을 안 해서 그런가? 제접 한번 해볼까요? 제접을 빠르게 좀 해볼게요. 그러면 제접을 안 해서 그런가? 되게 애매하네요. 이거를 설명할 때 한 방에 해치워야 되니까. 어, 잠깐만요. 음, 좀 보겠습니다. 제접 좀 해볼게요. 자, 제접을 했고, 그러면은 여기 머리 위에 우리 쪽 양반이 어딨지? 이 근처인데? 우리 쪽 서버는 일단 안 보여요. 일단 안 보이고, 그러면 딴 서버를 한번 볼게요. 딴 서버 아까 제가 구백십오였죠? 구백십오였는데 여기 있다. 구백십오 번에 가면은 이 친구가 일 등이었, 이 친, 이쪽에 있는 친구가 일 등이었는데 이 친구도 안 보이네. 그러면 구백십사 번이랑 다시 가볼게요. 어, 이게 중간쯤을 보시고요. 아, 에그, 에그 자꾸 뜨네. 먹고 싶게. 에그는 뭐 근데 어차피 나중 가면 남으니까, 어, 그렇게 가고. 자, 보자. 지금 여기 서버는 없니? 이게 중앙부를 싹 돌아보고 없으면 빨리 다른 서버 가세요. 어, 서버는 좀 많이들 쟁여 놓으셨을 거니까, 뭐 안 쟁여놨으면 연맹에 보면 하나쯤 쟁여놓은 사람이 있어요. 어. 없네요. 강화석 첫날밖에 안 준다고? 얘네 시스템이 이상하게 바뀌었군요. 일주일치를 한 방에 몰아박은 받은 그걸로 인식이 되나? 아, 되게 이상하네요. 한 서버만 더 봅시다. 어, 보자. 일단은 구백 대 지금 찾는 이유가 구백 대 애들이 지금 비시즌이라서 다 모여있거든요. 보자. 구백십일 번으로 갑니다.
부캐 루돌프 월챗에 십칠 종류 상자 준다.
자, 봅시다. 여기는 없고, 계란은 어차피 못 먹으니까 안 먹어. 그 다음, 그 다음에
오 초, 사.
여기도 잠깐만요. 여기도 안 보이네요. 어, 강화석 상자가 왜 안 보이죠? 되게 이상하네. 없네요. 없어. 진짜 없네. 북쪽에 없잖아. 북쪽에 없으면 남쪽에 있나? 어, 구간 달리해서 딴 서버 한 번만 더 가보고 안 되면 치울게요. 구백삼십구 번 뒤로 갔습니다. 뒤로 왔는데, 어, 봅시다. 얘들은 안 보이고, 얘들도 안 보이고, 얘들은 없고, 강화석이 없네요. 없어. 어, 없습니다. 없어. 없으니까 이거는 뭐 제끼고요. 강화석이 안 뜨는 건 왜 안 뜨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저게 매, 매주, 원래 시스템은 매주 떴거든요. 근데 저게 안 되네. 어. 자, 일단은 요렇게 롤렛 맞춰놓고, 초콜릿 스타 이거 좀 귀찮긴 하지만 하세요, 선생님들. 음. 이게 좀 몹시 귀찮긴 해요. 될만 하면은 이게 다 깠을, 깠다 싶으면은 여기 보상 완료, 완료돼가지고 이거 보상 계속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계속 까야 돼가지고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보상 주는 거니까, 어, 보상은 받으십시오. 자, 그리고 자, 일단은 채, 선물 증정, 어, 초콜릿 파티 가서 선물 증정부터 가셔서 특별 손님 찾으십시오. 특별 손님. 어, 특별 손님 보시면 있어요. 좋아요 삼 종. 자, 하나, 둘, 셋을 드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밑에 오른쪽 하단, 왼쪽 하단에 책 있죠. 책. 이거 뭐냐면은, 어, 내가 지금까지 좋아요 했던 거, 어, 특별 손님들 요겁니다. 요거. 어, 그냥, 그냥 이거예요. 이거 용도는 얘네 푸사나 구경 다시 하세요. 우리 잘 만들었죠. 이거예요. 어, 딱 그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저게 다고. 그 다음에 요거 친구. 이거는 그냥 연맹원들 중에 아니면 자기네 지인들 중에, 어, 좋아요를 좀 하다 보면은 뜰 겁니다. 그냥 이거는 어차피 다른 좋아요랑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대충 하세요. 어, 대충 하시고. 그냥 기왕이면은 자기랑 좀 친한 친구들 위주로 돌아가는 게 좋겠죠. 어, 요렇게. 어, 그러면은 이렇게 절친 이러면서 되는데, 절친이 되면 효과가 뭐냐면은 그게 돼요. 핑크핑크해집니다. 아주. 자, 일단은 요거 삼 회 남았죠? 삼 회 남은 거 마저 쓰고,
아무런 효과가
어, 핑크핑크해지는 거 말고는 효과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어, 왜 만든 거야 싶을 정도죠. 아, 더 이상 한국 양반들 안 보이니까 일단 좋아요 다 했고, 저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귓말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핑크핑크해집니다. 핑, 귓말창이. 어, 핑크핑크해지고 들어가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여기 위, 왼쪽에 하트가 떠있다. 절친이에요. 끝. 없습니다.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어, 강주님한테 제가 캐트, 캐, 저걸 안 드렸네. 잠깐만요. 요거를 받은 선물 들어가서 어허, 두 개를 연속으로 주셨구나. 요거 두 개, 어, 받은 만큼 돌려드리고 요거 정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초콜릿 파티 이거는 이따가 하시면 되고, 요것도 이따가 하시면 되고, 자, 오늘 거, 오늘 거 굴려봐야죠 또.
자, 얼마나 똥손인지 보려고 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오늘치 할당치 샀어요. 어, 제가 또 설명하지만 만 오천 원짜리는 계란이 없어요. 그래서 안 사요. 계란이 없기 때문에 안 사요. 만 오천 원짜리. 그리고 어, 요게 요것도 많이 물었더라고요. 다섯 배 이거 왜 켜놓고 해요? 라고 하는데 다섯 배 안 키면은 이거를 하나씩 돌리거든요. 근데 다섯 배를 키면 다섯 번을 돌리니까 여기 위에 일 일 미션 이게 완성이 좀 빨리 돼요. 그렇게 해서 다섯 번을 돌리니까 당연히 완성이 빨리 되죠. 그러니까 체감상 이게 좀 더 잘 뜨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 그냥, 그냥 귀찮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섯 번에 돌려요, 그냥. 어. 자, 아니 이거 말고 유월 조각 주세요. 오늘 삼 라까지 완성이 힘든가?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뽑기 나왔군요. 자, 일단 뽑기를 강화석이네. 지금이 이십 분이니까 아씨, 가운데 할게요 그냥. 가운데 보라색. 어, 이거는 좀 잘 뽑혔군요. 티켓이 저렇게 잘 뽑혀야 되는데 참. 아니 유월 조각이 이렇게 안 뜬다고? 어? <laughs> 유월 조각 주세요. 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그러니까 지금 한 배로 이렇게 하시면요, 여기 위에 게이지가 되게 늦게 천천히 차잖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팍팍 넘기려고 어, 저거를 썼던 거고. 와, 이거 지금 열다섯 개 남았는데 삼 라에서 더 이상 못 가겠습니다. 오늘 삼 라에서 끝낼게요. 와, 오늘 되게 안 나오네요. 씁쓸할 정도로 안 나오네. 자, 일단 티켓 까시고, 어, 아시겠지만 역시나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되게 안 좋네요. 하, 다 한 개짜리 떴네. 아, 요거는 좀 씁쓸하군요. 오늘 삼 일차인데 삼백팔십사 개. 어. 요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 날, 어, 마지막 날이나 토요일 날쯤 이제 추가적으로 몇 개를 좀 더 살지 말지 그거를 고민하시면 돼요. 저 개수를 보고 진행하시면 되니까. 아무튼 여기는 좀 그래요. 아, 저처럼 이렇게 여기 하나에 특정적으로 물려버리면은 답이 없습니다. 좀 피곤하긴 한데 이거 밑에 요거는 얘가 하루에 하나씩밖에 안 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토요일이나 일요일쯤, 어, 이때쯤 내가 가진 개수, 내가 소유한 개수를 좀 보시고 구구구구에 얼마나 모자란지, 일단은 지금 내가 획득한 개수를 대충 나누면 되잖아요. 날짜로. 날짜로 토요일이니까 어, 앞에 오 일차까지 나누면 되고, 아니면 토요일날 내 것까지, 토요일까지 깠다. 그럼 육으로 나누면 되잖아요. 근데 좀 평균값 나오잖아요. 평균값에서 될지 안 될지 보고 추가 구매, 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자. 그러면 오늘 설명할 거 다 했나?
아하, 해야 될 게 좀 더 있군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기지 들어가서 어, 레이더 상자를 이것저것 깠잖아요. 깠는데 또 생겼을 거예요. 어, 또 생겼을 거고. 아이고, 이거 하나만 까시면 됩니다. 에스에스엘 장비 상자. 자, 가방에 있는 드론 조각, 드론 상자 다시 까시고, 자, 드론 들어가서 파츠에 들어간 다음에 이 빨간 점들을 올려주는 거. 이거 올려주는 거는 연대 점수가 올라가진 않아요. 어, 상자를 오픈하는 게 연대 점수 올라가지. 이렇게 투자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투기장을 가겠습니다. 투기장을 가서 쟁패전드 가서 좋아요 하나 둘 세 개, 투기장 가서 하나 둘 세 개 하신 다음에, 자, 이제 다섯 판입니다. 다섯 판. 다섯 판만 진행하시면 돼요. 자, 한 판. 어, 승으로 계산하지 말고 그냥 판으로 계산하세요. 판. 판으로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그건 있습니다, 선생님들. 어, 우리 연맹원 중에 상위권 있잖아요. 상위권. 탑 텐. 탑 텐 애들이 우리 연맹원이 보이잖아요. 탑 텐에 내가 들어갔는데, 어, 그러면 걔들을 내가 지더라도 쳐주면은 점수를 걔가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걔가 나중에 점, 결산했을 때 점수가 높아지면은 어, 어차피 나도 보상을 받으니까 좋아요. 어, 필요 없어. 십일 튀고 나발이고 그냥 찢으면 돼요. 자, 보자. 지금 십 등권까지는 아직 안 보이는군요. 그러니까 예시를 들어드리면요. 봐봐요. 십 등권까지 떴는데 안 보이죠, 우리 편이. 어, 칠 등 우리 편 안 뜨네. 그러면 한 번 더 해서 등수를 좀 올려볼게요. 등수 올리고 칠 등에 우리 편 없음. 리셋했는데 또 없음. 그러면 한 대 또 후려침. 어, 한 대 또 후려쳐서 등수를 올리고요. 등수를 올리고 다시 볼게요. 어, 십 등권, 아, 여기 있다. 요런 식으로 우리 편이 있잖아요. 우리 편이 있으면은 쳐요. 내가 져도 돼. 쳐요. 어차피 토요일, 일요일이 중요한 거지 오늘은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쳐버리면은 우리 편이 어, 점수를 얻어가지고 등수를 좀 더 높게 가져갈 수 있어요. 높게 가져가면은 이게 결산이 됐을 때 여기 보상에 연맹 보상 요걸로 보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보이시면은 십 등 안에 어, 탑 텐 안에 우리 연맹원 우리 연맹원 보이면은 쳐주기 어, 요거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솔직히 이거는 다들 할 줄 알았죠. <laughs> 할 줄 알았으니까 설명 안 했는데 얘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얘기를 해드렸고, 자, 이것도 끝났고 한 번 더 해서 우리 편이 안 보이네요. 마지막 리셋까지는 칠게요. 마지막 리셋 했는데 안 보이네요. 그러면 끝! 오늘 거 끝! 보상 받고 끝났고요. 그 다음에 자, 지명수배 보죠. 지명수배가 아, 이번 주도 좀비 습격이네. 아, 정말. 자, 좀비 습격 상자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체력부터 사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이면은 요거 부품 상자, 파츠 상자. 그 다음에 오늘 수요일이니까 데이터, 이거 뭐냐, 테크 가속. 어, 테크 가속 사고 사는 김에 겸사겸사 가속을 다 마무리했어요. 그 다음에 칩 사고요. 칩 사고 올라가요. 올라가서 기름부터 사고요. 그 다음에 십일 티 부품 나왔네요. 십일 티 부품 사고 전속 사고요. 그다음 고릴라, 고릴라도 추가가 되네요. 뭐 이것저것 살 거 많네. 생존자 모집권 사주세요. 영법은 마지막에 삽니다. 우선순위가 안 높아요. 보급상자 사주고, 오버로드 스킬 훈장 사주고, 자, 그 다음 골드 사고요. 그 다음에 드론 부품보다는 이제 훈장이 더 중요하니까 훈장 사고요. 그 다음에 드론 부품 사고, 자원 남는 거 사주고, 어, 이제 새로 추가된 게 많아가지고 다 못 사네요. 어, 강화석까지. 일단은 점수가 빡빡하게 되긴 했는데, 이게 그게 있습니다, 선생님들. 요 황좀이요. 황좀이 황좀을 팔십오 이상 되면은 얘네를 잡거나, 내가 집결을 걸어서 잡거나 소환을 해버리잖아요. 소환된 거를 누가 잡아주잖아요. 그러면은 가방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전리품 상자 있거든요. 이거를 백 개씩 모아가지고 백 개가 생각보다 금방 모입니다. 어, 생각보다 금방 모여요. 팔십오 이상을 내가 집결을 걸거나 소환을 해버리면 어, 상자가 개, 금방 모이는데, 이거 백 개씩 모아서 하면은 천 개씩 훈장을 꼬박꼬박 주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좀 그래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거를 꼭 백 개씩 꼬박꼬박, 어, 상자 까는 거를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상자를 좀 많이 모아야 돼요. 상자를. 상자를 많이 모아야지 좀 할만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따로, 따로 제가 많이 모이는 이유가 저거 백 개 집결을 제가 미친 듯이 열거든요. 지금 보면은 체력이 이백팔십육 개 있잖아요. 이게 못해도 한 백오십 개 정도 쓰거든요. 황좀 기간에만. 어, 그 정도 쓰면은 저게 상자가 지금 요게 저번 시즌에 대충 보니까 한 사백오십 개 정도 모이더라고요. 일단 이번 주에, 이번 시즌 다시 한번 모아볼게요. 대충 어느 정도 나오는지 카운팅을 해볼게요. 어, 일단 뭐 제가 바빠가지고 이번 시즌 얼마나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 하고, 그 다음 오늘 마지막, 어, 지명수배. 자, 지명, 지명수배 전투기죠. 전투기인데, 자, 일단은 한 번씩 다 보내요. 아이고, 잘못 눌렀다. 한 번씩 다 보낸 이유가 지금 여기 선생님들, 아이고, 자, 이제 도착할까요? 도착하면은 코코아. 코코아를 다섯 번 받을 수 있어요. 다섯 번. 다섯 번 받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싹 돌린 다음에 한 번씩 싹 돌린 다음에 템을 뽑아가지고, 좀 귀찮긴 한데 귀찮긴 해도 뭐 해야지 어쩌겠습니까. 하루 한 번인데 깔짝 하면 되니까. 자, 템을 뽑고 뽑고 얘도 뽑고 뽑고 뽑아서 비행기 디바를 일 순위로 주고요. 그 다음 모리슨 주세요. 스카일러 주고, 사라가 있는 분들은 사라, 없으면은 킴, 그 다음 마샬 이렇게 주고, 얘를 자, 자 리배치 다시 하고 마샬 넣고 모리에스, 모리슨 넣고 미미까지, 어, 고릴라까지 장착해서 치시고요. 치실 때 전쟁광 있어야 되고요. 전쟁광, 전쟁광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내 기지가 어디 있죠? 어, 기지는 모르겠고, 이거 버섯으로 바꿔서 치는 게 좀 더 딜이 잘 나와요, 선생님들. 버섯으로 이렇게 어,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없죠? 어, 오늘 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